마포구는 장애 여부와 상관없이 누구나 운동할 수 있는 누구나 운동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초지자체론 유일하게 장애인 인권상을 수상할 정도로 보편적 복지에 힘쓰고 있는데요. 이번엔 2024년 마포구 장애인 우수선수 및 유공자 격려식이 열렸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20일 마포구청 8층 대회의실에서 장애인 우수선수 및 유공자 격려식이 열렸습니다. 이번 격려식은 각종 장애인 체육대회에서 입상한 선수들의 사기를 진작하고 장애인 생활체육과 전문체육의 연계를 도모하고자 이뤄졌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박강수 마포구청장은 마포구 장애인 체육회장으로서 축하와 격려의 인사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어 장애인 체육 유공자 표창과 장애인 체육회 감사패를 수여하고 우수선수와 꿈나무 선수를 위한 훈련 용품을 지원했습니다. 선수단 모두에게 축하와 감사를 전하며 앞으로 더욱 성장하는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채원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